안녕.
간격 최대한 두고 갈게요, 우리. 거리만 둘게요. 죄송합니다. 우리 조금씩만 떨어질게요. 조금씩만. 거리만 둘게요. 나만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조금만 떨어질게요. 죄송합니다. 거리만 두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10일 동안, 거의 10일 동안 정도 일본에 가고 있었습니다. 네, 많이 먹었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한국에 왔으니까 너무 조금 춥네요. 근데 뭔가 안심감도 약간 있었습니다.
자, 앞에 보세요, 앞에. 자, 앞에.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감기 조심하세요.
하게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여기서 멈출게요. 기다릴게요, 여기. 고생했어요. 잘 가요.
진짜 오랜만에 뵙는데.
그러니까요. 너무 오래 가셨어요.
11일 동안 열심히 일본에서
맞아.
코아들 만나고 왔습니다.
너무 추워요.
네?
추워요. 감기 조심하셔요.
사무이.
좋아요. 일본어 패치가 다 됐는데?
사무이 됐네.
완전히 사무이 됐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와, 추워.